삼월 삼십일 일요일날. 장소는 충남 예산. 엄청난 명당의 기운도 또 시그널 뮤직. 네, 안녕하십니까. 풍수에 살고 풍수에 죽는 풍생풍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음악은 이제 잠깐 끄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아, 투, 아, 원. 네, 오늘 서울 갔다 왔는데 오늘 제가 서울에 왜 갔을까요? 오! 우찌합니까? 아, 정답 그거 상 받으러 갔다 왔습니다. 요거 오, 예, 해비타트. 요게 이제 그 상패죠, 상패. 제 이름으로 한 게 아니고 풍생풍사 티비. 네, 요렇게 했습니다. 골든 해머죠, 골든 해머. 요거 이제 받았고, 어, 요게 이십오 년 이월 이십육일 오늘 날짜죠, 오늘 날짜. 위촉식이 있었습니다. 위촉식.
프리미어 골든해머 풍생풍사티비 사단법인 한국해비타트 드립니다.
자, 이거 골든 해머 그 배지, 네, 배지 달아주십니다. 어, 이제 요거 약정서. 네.
하나, 둘, 셋.
여기 이제 명예의 전당,
지금 여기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또 연예인 부부 또 한 분 계신데, 요렇게 해서 다녀왔습니다. 명예의 전당까지. 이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돈이 아니고, 이제 여러분들이 어, 가입해 주신 가입비 있죠. 한 달 가입비. 예, 한 달 가입비하고, 어, 실시간 때 보내주시는 슈퍼챗, 그 다음에 슈퍼 스티커 다 모아가지고, 예, 전액으로 기부한 게 이십이 년 시월 달부터 제가 해비타트에 후원을 했더라고요. 이십이 년 시월 달부터. 그래가지고 어저께까지 총 오천육백십삼만 원, 예, 됐고, 어, 일억이 되려면 그건 뭐 사천사백만 원, 예, 사천사백만 원 이제 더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예, <laughs> 가입도 많이 해주시고 <laughs> 슈퍼챗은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laughs> 오늘 받은 거는, 어, 프리미어 골든 해머라 해가지고 일억 이상 기부하신 분이나 오 년 안에 일억을 기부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골든 해머에 위촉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근 한 이 년 반 넘었죠. 이 년 반 정도 됐다 아닙니까? 예. 처음에 이십이 년 시월 달에 아마 삼십 몇만 원부터 시작했죠. 삼십 몇만 원. 어저께가 이백삼십, 이백이십삼만 원인가? 그 전달은 또 이백오십만 원. 뭐 그렇게 해서, 어, 삼십만 원부터 시작해 계속 늘었죠. 계속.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제 돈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돈을 합쳐가지고 제가 대표로 받은 거고 <laughs> <laughs> 그런 의미에서, 어, 저도 여러분들께, 예, 감사의 <laughs> 박수를 보내드리고 또 여러분들도 자축의 박수를, 네, 한번 쳤으면 좋겠습니다. 일억 될 때까지는 이 년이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아, 앞으로는. 네. 그리고 계속해서 자원봉사도 거기서 많이 하거든요. 전 세계적인 그런 단체인데 집짓기 운동 많이 합니다. 또 독립유공자분들 후손분들, 예. 그 뭐 컨테이너에서 살고 계시고 뭐 허름한데 굉장히 열악한 곳에서 많이 살고 계시거든요. 실제로 독립유공자분들 중에서 혜택을, 국가에서 혜택을 받는 분은 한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전혀 혜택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와야 됩니다. 국가에서 안 되면 국가에서 뭐 모든 분들을 이렇게 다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라도 힘을 보태야 된다 해서 이제, 어, 그때부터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후원도 후원이고, 예, 실제로 가서 하루 정도는 같이 땀도 한번 흘려보고, 그죠? 예, 그분들 따뜻하게 손도 또 한번 잡고, 예, 그래 주시면 그분들이 많이, 예, 힘을 내실 것 같습니다. 음. 하여튼 그런 취지에서 후원도 후원이고 앞으로는 하루 정도는 같이, 어, 좋은 일에 실제로 가서 땀도 흘리는 그런 일을 한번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달 그 내시는 회비 뭐 이천구백구십 원, 사천구백구십 원 이게 이제 모여가지고 어느새 지금 오천육백, 오천육백만 원이 된 거 아니고 오천육백만 원. 대단하죠. <laughs> 그리고 회원분들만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개운여행이 일정이 정해졌습니다. 삼월 삼십일 일요일날. 장소는 충남 예산. 여기는 공부할 곳이 음, 상당히 많습니다. 실제로 엄청난 그 명당의 기운도 또 한번 느껴보시고 아직까지도 기운이 펄펄 살아있는 곳이니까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집안의 바닥 수평, 기울기나 울퉁불퉁하거나 풍수에 미치는 영향이 있을까? 안에도 영향이 당연히 있죠. 그러니까 일 층이 바닥이 그냥 민자가 아니고 막 집도 이렇게 계단 내려가고 거실도 계단 내려가고 막 그런 데 있다 아닙니까? 일 층인데도 불구하고 오르막 내리막 막 계단 만들어 가지고 있는데 그런 데는 어, 굴곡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 땅이 굴곡이 있으면 당연히 인생도 굴곡이 있다. 인생도 굴곡이 있다. 안에 내부도 그렇고 외부도, 내부보다 더 중요한 거 외부. 산소에 놓았던 북어나 과일 등 집에 가져오면 안 되죠. 당연히 거기서 고시래하고 다 없애야 됩니다. 다 없애는 게 좋습니다. 집에 고사 지냈던 음식은 되도록이면 집에 안 갖고 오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소주개운법 효과로 취업 잘 됐는데 감사드려요. 사람과 터 거주지의 인연, 운명이라는 것도 있을까요? 가령 어느 집을 보러 갔는데 토주신이 밀어낸다든지 당기다든지 하거나 또는 운명론적인 측면에서 결국 이 집이나 이 땅에서 얼마간의 기간 동안 살 팔자나 운명이라서 거주하게 되는지 전혀 없다고는 안 되죠. 근데 음택 같은 경우는 그런 영향이 좀 많이 있다고 생각돼요. 음택, 음택은 있고 양택은 그보다 영향력이 없고 그렇습니다.
음택은 자기 자리가 아니면 튕겨냅니다. 튕겨내는 경우도 어, 있거든요. 음. 거기에 들어갈 깜이 아닌 사람인데, 예, 자리가 되게 좋은 자리인데 일생을 사기치면서 살았다. 아, 양아치, 양아치처럼 <laughs> 양시 아저씨처럼 살았다. 너무 좋은 자리에 이렇게 넣어버리면 터에서 튕겨냅니다. 예, 터에서 튕겨내는 경우도 있다. 그 음택은 그런 게 좀 강하고 양택은 그닥 그런 거는 많이 없다고 생각되십니다. 주소만 가지고 부동산 풍수 감정도 가능하신가요? 지금 뭐 전화 상담이 다 주소만 하고 하는 거 아닙니까? 나는 출장 아니면 안 됩니다 하는 사람들은 그거는 이제 장사꾼들이고, 실제로 시골 이런 데 가면 확 트여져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굉장히 보기가 편하죠. 근데 예를 들어 강남 한복판에 갔다. 거기서 주변 볼 수 있습니까? 건물에 가려가지고 안 보이죠. 그런데 쇼하죠, 쇼. 거기 가서 막 자기가 뭐, 뭐 보는 것처럼 이렇게 막 쇼하는 사람도 많이 있죠. 예. 저는 해외에 있는 분하고도 상담을 많이 합니다. 외국에 있는 그 호주, 뉴질랜드, 그 다음에 미국, 미국이 제일 많고, 그 다음에 유럽, 뭐 동남아도 당연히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 남미도 있습니다. 남미. 거기는 안 가면 어떻게 합니까? 그것도 보는 방법이 따로 있죠. 네, 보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그 위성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어떤 또 채널에서는 위성으로 보는 사람들 다 어, 거짓말이고 사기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지가 모르면, 자기들이 모르면 다 사기꾼이야 얘기하는 겁니다. 네. 자기가 모를 뿐입니다. 자기가 모를 뿐. 네. 산소 앞에 전나무가 세월에 많이 자라서 산소 앞이 답답해 보입니다. 자손들에게 영향이 있을까요? 물론 이제 너무 가까이 큰 나무가 자라면 그 뿌리 때문에 영향을, 묘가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죠. 시야를 가렸다 해가지고 우리한테 안 좋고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근데 이제 큰 나무가 가까이 있으면 뿌리 때문에 영향이, 예, 목념, 목념. 제가 그때 얘기했죠. 제가 그 조금 일이 정리가 되면 홍콩 대만으로 도장 깨기 하러 갈 겁니다. 홍콩 대만으로 도장 깨기. 예. 홍콩 대만에서 좀 유명한 사람하고 한번 일 대일로 붙자, 맞짱 뜨자, 이래가 제가 갈 겁니다. 음. 로망입니다. 로망. 소금단지 신발장이나 옷장 안에 넣어도 되나요? 물론 밖에 두시는 게 당연히 좋은데 구조상 정말 어쩔 수 없다 하는 경우는 안에 넣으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되도록이면 밖에 두는 게 더 좋습니다. 올해 소금단지 방향이 주방 쪽인데 집이 좁다 보니 싱크대도 좀 작아서 단지를 싱크대 장 안에 넣어도 되는지, 아까 그 얘기했는데 되도록이면 바깥에 두시고요. 어쩔 수 없다, 어, 가족들이 볼까봐 어쩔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안에 두셔도 됩니다. 우리 집에서 어디로 이사 가면 좋을까요? 그거는 이사 방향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 예. 제가 찾아드리고 한 집 보는데도 자료까지 만들고 두 시간씩 걸리는데 그걸 제가 단지를 다 보려면 시간이 올 수도 없대. 다른 분들 올 수도 없대고 그것만 찾아야 되니까 계약하시기 전에 내가 생각했던 그 단지의 동호수를 계약하시기 전에 의뢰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찾아주세요. 되긴 됩니다. 사람 하는 일이 뭐 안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되긴 됩니다. 되는데 어, 그거는 비용이 엄청나겠죠. 그래서 서로 안 맞으니까 그거는 매물로 나와 있는 거 위주로 내하고 내 사정에 맞는 거 그걸 의뢰하시면 됩니다. 좋은 자리 매물 진짜 안 나와요. 대체로 제가 동호수를 안 찾아드리는데 같은 동에 예를 들어 이 호 라인을 의뢰를 했는데 이 호가 안 좋았다. 그러면 그 옆에 라인까지는 보거든요. 그래 봤을 때 아, 이 호보다는 삼 호가 훨씬 더 낫습니다. 삼 호 나온 거 있으면 바로 계약하셔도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삼 호들이 또 그렇게 안 나오는 거야. 올해 저희가 산소 봉우리를 정비를 하려고 하는데 작년에 보내주신 파묘 관련 영상의 방향하고 똑같은, 아닙니다. 올해는 올해 북동이다. 북동. 네, 올해 북동입니다. 북동. 소금단지 놓는 방향이 오왕살, 올해 오왕살 방향이다. 이거 북동만 빼고, 그러니까 이십오 년. 자, 이게 밑에가 북이고 위가 남, 오가 여기가 북동이죠. 북동. 이십오 년은 북동이 오황살이다. 이거 오황살. 그러면 이게 만약에 묘다. 이게 만약에 묘다. 그러면 여기가 올해 북동이 오황살인데 삽으로 만약에 파묘를 한다. 삽으로 여기부터 딱 찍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안 됩니다. 그러면 북이 요 주변도 안 되겠죠. 북, 북동, 여기 동쪽이죠. 동쪽. 어중간하게 북동이 아니더라도 북북동이나 북동동에 찍을 수도 있다 아닙니까? 실수해가지고. 그러면 아예 이 세 개는 그냥 제껴버리는 거예요. 여기 이 세 개는 아예 손대면 안 됩니다. 맨 처음에 첫 삽을 아예 반대쪽으로 이런데 이런데 첫 삽을 뜨는 거죠. 첫 삽을 뜨고 맨 마지막에 여기를 손대면 아무 상관없죠. 소금단지 두는 방향이 항상 오왕살 방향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북동에 소금단지 두라 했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정확한데 혹시라도 여기를 손댈 수 있으니까 요 세 개 방향은 아예 근처도 가지 마시고 여기부터 손대라. 여기부터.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됐죠? 첫 삽을 반대쪽으로. 안방의 기운이 좋은 것과 거실의 기운이 좋은 것 중 어느 게 더 괜찮아요? 저는 안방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안방. 왜냐하면 안방에서 잠을 자니까. 그죠? 예.
좋다 안 좋다의 기준은 잠을 자냐 안 자냐. 그러니까 여기가 좋은 방이다 그러면 잠을 잤을 때 좋은 방이다. 거실은 왔다 갔다 하는 공간이지 뭐 가만히 앉아가지고, 물론 뭐 텔레비 보려면 한도 끝도 없지만, 그래서 거실보다는 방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방이. 사무실 이전 후 두 달쯤 지나면서부터 바빠지고 있어요. 손님들도 예전과 다르게 성품 좋으시고 넉넉하신 분들, 선생님 상담받고 어렵게 구한 사무실 연도별 기룡 정말 최고예요. 아이고, 고생 고생 하셨는데 드디어 이제 결실의 기간이 돌아왔네. <laughs> 저희 집 방향에서 서쪽으로 가게 되면 광주나 나주가 서쪽 안에 들어갑니다. 하룻밤 잘 때는 나주에서 자다가 다음날 광주로 놀러 가며 혹시 방향이 바뀌어서 개운여행에 영향 없습니다. 영향 없습니다. 영향 없습니다. 예. 일단 어딥니까? 하룻밤을 나주에서 일단 잠을 자면 그걸로 게임 끝. 예. 방향 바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예. 첫날 밤을 어디서 자느냐? 방향에 맞게 자느냐? 예. 첫날 밤을 우리 집에서 그 시간에 출발한 방향하고 맞게 자느냐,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날 자는 거는 조금 바꿔도 됩니다. 예. 이미, 이미 눈도장 찍고, 예, 온 거니까 상관없습니다. 개운이, 개운이 주의사항 다 아시겠지만 일단 네, 한번 올려드리고, 삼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이십삼일, 네, 그 다음에 삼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삼십일, 삼월 말일까지 이제 딱 올려드렸죠. 아직 삼월 시작도 안 했는데 됐죠. 이사간 집에 침대 방향 말씀대로 문에서 대각으로 놓다 보니 북쪽에 가깝게 두는데 괜찮아요. 북쪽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북쪽이 내가 좋은 방향이면 아무 상관없습니다. 작은 방이 잠을 자는 것은 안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자녀들이 가끔 내려서 잠을 자는 것은 괜찮습니다. 상주해가지고 거기서 잠을 계속 지속적으로 자면 기운이 누적이 되니까 안 좋은 거고, 한 번씩 어, 자녀분들이라든가 어디 그 지인들이 와서 잠을 자는 건 아무 상관없습니다. 한 번씩 하는 건. 거실을 방으로 바꿔도 될까요? 만약에 이제 거실이 좋다 하고 좋고 방이 안 좋다 했을 때 가능하죠. 예, 가능합니다. 안방이 안 좋고 작은 방도 안 좋다, 방은 다 안 좋고 제일 좋은 게 거실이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거실에서 주무셔야 되겠죠. 어쩔 수 없이. 거실에 침실 만들면 방으로 보나요? 거실로 보나요? 방으로 봐야 되겠죠. 방으로. 침대가 있으면 무조건 침실로 방, 침실로 봐야 되겠죠. 세 방향의 잔에 물을 두는데 얼마 간에 갈아, 일주일, 보통 일주일 아니니까 일주일. 일주일마다 한 번씩 갈아주셔야 되겠죠. 생수 놓은 사람도 일주일마다 갈아야 하는. 생수는 안 갈라고, 예. 어, 수경식물이나 컵, 물 한 컵을 놓을 때는 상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주셔야 된다는 거고, 그게 귀찮아서 생수 안 딴 거 제가 놔두면 된다 했다면 생수 안 딴 거. 요까지, 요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 뒤에 있죠, 요 뒤에. 예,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요렇게 올려두겠습니다. 꿀잠 주무시고 다음 주 수요일 밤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